fifty-nine. NASA was, this is the Bible, authorized version. This is Deuteronomy, Book of Joshua, uh, Joshua, my bad. And here is early conception of the universe. This is the flat earth model.
물은 무기물이자 투명하고 무취의 화학물질로 우리가 알고 있는 지구 표면의 약 칠십 퍼센트를 덮고 있습니다. 물은 지구에서 번성하는 탄소 기반 생명체들의 원동력이 되는 생명력입니다. 물은 우리의 육지를 구획하고 분리하며 평평하고 고정된 지구의 안과 밖 경계에 모여 응고됩니다. 고여있는 물은 휘거나 볼록해지지 않습니다. 정지해 있는 물의 자연 법칙에 따르면 물은 자신이 채우는 용기에 정확한 형태를 취하며 항상 평평한 수평을 찾아 유지합니다. 저는 물을 바라봅니다. 전망 좋은 곳에 앉아 있을 때도, 비행기를 타고 여행할 때도, 그리고 음료를 마시기 전에도 우리는 이 법칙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대부분은 본능적으로 물의 법칙을 이해하고 있지만 많은 이들이 여전히 매일같이 터무니없는 태양 중심 사기극에 자발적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구가 무한한 진공의 우주 속에서 회전하는 행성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태양을 꾸준히 연구해오면서 지구가 아닌 태양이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지구본을 기반으로 그려진 비논리적인 항공 경로들을 분석하면서 그 모델 자체가 잘못되었음을 결론지었습니다. 우리는 밀도의 법칙이 물체의 상승과 하강을 지배한다는 사실을 이해하며 소실점에 대해서도 연구해왔습니다. 우리는 기존의 망원경 렌즈를 벗어나 무지개와 환일 현상, 그리고 머리 위의 별들을 깊이 고찰해 오면서 이 세계가 궁융 형태의 둠 안에 존재하며 그 너머에는 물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폐쇄된 지구 전체 시스템이 중심에 위치한 자기 북극에서 뿜어져 나오는 전자기, 주파수, 진동에 의해 지배된다는 것도 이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고민해오면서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처음부터 이런 태양 중심의 혼란 속에 빠지게 되었는지를 의아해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궁창 너머의 물 위에 비친 별들을 충분히 오래 명상하며 그 별들을 수많은 생생한 색조와 기하학적 패턴으로 반짝이게 만드는 전자기, 주파수, 진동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 본다면 전자기에는 더 많은 무언가가 있는 것은 아닐까? 우리가 놓쳤거나 간과한 무언가가, 전해지지 않았거나 숨겨진 무언가가 있는 것은 아닐까? 전자기력은 지구의 근본적인 힘입니다. 전자기장은 토러스라 불리는 형태를 이루며 그 안을 따라 모든 전자기, 주파수, 진동이 순환합니다. 토로이드는 도넛 형태로 회전하는 구조입니다. 토로이드 형태의 인덕터와 변압기는 전기 에너지 생성의 핵심 장치입니다. 전자기력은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생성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중 몇 가지를 이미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아, 자기장은 전기를 만들 수 있고 반대로 전기도 자기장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작용은 양방향입니다. 자기와 전기는 서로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것은 극성 간의 상호작용입니다. 최초의 전자석은 천팔백이십사 년에 발명되었다고 우리는 들었습니다. 실제로 허구와 소위 사실이라고 주장되는 것들을 모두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모든 것에는 동일한 근본 전제와 원리가 깔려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술적으로 너무나 발전해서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행성만으로는 더 이상 충분하지 않거나 우리의 활동을 더 이상 감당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인간이 이 외롭고 작은 파란 행성의 작별을 고하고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아 우주로 떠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구형 행성은 존재하지 않고 우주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미래에 대한 비전은 순전히 허구일 뿐이며 그리 순진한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이러한 미래 비전들 속에서 인류의 삶과 기술, 사회 전체를 변화시킬 수 있는 전자기력의 잠재력은 강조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전자기 없이는 생명 전체는 물론 지구 자체도 존재할 수 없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이상한 일입니다. 어째서 선견자들은 이것을 더 자세히 탐구하고 싶어하지 않을까요? 그들이 허락받지 못해서일까요? 아니면 무언가를 두려워해서일까요? 어쩌면 우리가 너무 많은 점들을 연결하게 될까봐 두려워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말굽자석은 강력한 전자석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한 문명이 전자기학을 이용해 기술적으로 발전한다면 말굽자석은 그 발전 과정에서 분명히 엄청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분명히 그랬을 것이고 실제로도 그랬습니다. 말굽 자석, Arc de Triomphe. 그렇습니다. 이는 지금까지 만들어진 것 중 가장 강력한 전자석 중 하나입니다.
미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것은 과거입니다. 미래는 이미 왔다가 지나가 버렸고 우리는 그것을 놓쳤습니다. 우리 세계 곳곳에서 볼 수 있는 장엄한 건축물들은 공식적인 거짓말쟁이들과 통제자들이 역사주의, 신고전주의, 르네상스, 고딕 등으로 이름 붙였지만 사실 모두 하나의 통합된 문명에 속해 있습니다. 매우 발달한 문명은 전자기학의 힘을 극도로 발전시켜 이 거대한 구조물들을 세웠을 뿐만 아니라 그것들을 완벽한 정교함과 아름다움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이 구조물들은 자신들의 기술적 발전을 기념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이 구조물들은 오직 전자기 에너지를 수집하고 생성하여 전 세계에 분배하는 것을 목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그들의 도시, 마을, 그리고 삶의 모든 방식은 자유롭고 깨끗하며 강력한 전자기 에너지를 사용하여 운영되고 유지되었습니다. 그 에너지는 우리의 머리 위에 있는 전리층에서 안테나, 첨탑, 돔, 그리고 탑과 같은 구조물을 이용해 포집되고 수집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보는 모든 불가능한 구조물들은 우리의 통제자들과 십구 세기 시민들에 의해 용도가 바뀌고 새로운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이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이것은 이슬람 사원이 아닙니다. 이것은 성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은 관공서도 아닙니다. 이것들은 강력하고 거대한 발전기입니다. 그들은 전자기 에너지를 수집하고 생성했습니다. 이 에너지는 거대한 발전소에 저장된 뒤 정교하고 진보된 구조물들을 통해 분배되고 재조정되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거대한 전자석, 즉 우리가 개선문이라고 부르게 된 구조물입니다. 그 에너지는 탑과 오벨리스크 같은 배터리와 축전기에 저장되었습니다. 우리 세계의 모든 도시는 마치 거대한 컴퓨터 메인보드처럼 하나의 거대한 상호 연결된 전력망의 형태로 건설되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는 평평하고 정지된 평면 위에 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북극에 위치한 자성의 근원이 있고 바로 그 위에는 북극성이 경이로운 수정돔, 궁륭의 중앙이자 가장 높은 지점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궁륭 아래에는 높이에 따라 구분되는 여러 층의 대기가 존재합니다.
전리층은 지구에서 약 사십팔 킬로미터 높이에서 시작되며 여기에는 열권과 중간권이 포함됩니다. 전리층은 태양의 전자기장에 의해 이온화되는 전기적 성질을 지닌 대기층입니다. 전리층은 또한 자기권의 내부 경계를 형성하기도 합니다. 알아요. 어려운 용어나 추상적인 개념이 많다는 거요. 하지만 여러분은 이 과정을 이미 잘 알고 있고 평생 매일같이 목격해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유리관들 안에는 우리 머리 위 대기 중에 존재하는 분자 기체들이 담겨 있습니다. 테슬라 코일 같은 전자기 장치를 이 기체 가까이에 두면 코일의 자기장이 이 기체들을 이온화하거나 대전시켜 결과적으로 형광 플라즈마가 생성되어 기체가 색을 띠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하늘이 주로 파란 이유입니다. 양의 전자기적 영향이 대기를 이온화시키고 그 결과 색을 띤 플라즈마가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태양이 우리 지역에 들어오거나 나갈 때, 즉 세상의 거짓말쟁이들이 일출과 일몰이라 부르는 시간에 우리는 태양이 이온층과 멀어짐에 따라 다양한 색의 그라데이션을 보게 됩니다. 태양이 더 이상 우리 지역 위를 지나지 않게 되면 하늘은 색을 잃고 우리는 국륙 너머의 별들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공식적인 과학자들은 전리층을 대기층의 하나로 규정하지만 실제로는 그것은 에테르적인 층입니다. 에테르는 전자기력을 전달하는 매질이자 원소로 우리 세계의 모든 것을 연결합니다. 에테르는 태양과 달이 우리 평면 위에서 동심원 운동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근본적인 바탕입니다. 에테르는 신비로운 다섯 번째 원소로 진동 에너지를 통해 모든 것을 전자기적으로 연결합니다. 그것은 만물을 하나로 묶는 힘이자 그물망이며 모든 것의 이면에 존재하는 원동력입니다. 공기, 불, 물, 흙이라는 네 가지 다른 원소는 에테르가 있기 때문에 존재할 수 있으며 이들은 모두 에테르의 진동이 구체화된 표현입니다. 사이메틱스는 에테르의 존재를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클라드니판을 통해 주파수를 전달하면 모래나 톱밥이 정확하고 복잡한 기하학적 형태를 이루게 됩니다. 주파수가 높을수록 기하학적 무늬는 더욱 복잡해집니다.
그렇다면 주파수의 진동을 전달하여 태양이 그런 형태를 취할 수 있게 하는 매개체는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이 작용하는 에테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이메틱 패턴과 매우 흡사한 과일과 채소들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에테르의 작용입니다. 모든 물질은 에테르적이며 그 물질의 형태와 모양은 주파수와 진동에 의해 결정되는 에테르의 다양한 표현입니다. 에테르는 전자기 주파수와 진동 에너지, 그리고 물질 자체의 형태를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에테르는 하나님의 성령이라고도 부를 수 있습니다. 에테르를 둘러싼 역사적, 과학적인 담론은 의도적으로 조작된 것입니다. 적들이 진실을 드러낸 것은 오직 그것을 불신하게 만든 뒤 묻어버리기 위해서였습니다. 과거의 인물들 중 일부는 에테르에 대한 글을 남긴 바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라 불리는 인물은 에테르를 제오의 원소라고 칭했습니다. 전자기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제임스 클러크 맥스웰은 에테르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진술하길, 이 논문의 여러 부분에서 두 물체 사이의 공간을 채우는 매질을 통해 한 물체에서 다른 물체로 전달되는 기계적 작용에 의해 전자현상을 설명하려는 시도가 이루어졌다. 빛의 파동 이론 또한 매질의 존재를 가정한다. 이제 우리는 전자기 매질의 성질이 광에너지 매질의 성질과 동일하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한다. 그가 여기서 언급하는 매질은 에테르입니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과 다른 이들은 사기적인 과학사조를 통해 태양 중심설을 성공적으로 굳혔습니다. 하지만 아인슈타인조차도 에테르의 존재를 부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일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공간은 물리적 성질을 지니고 있다. 그러므로 이런 의미에서 에테르가 존재한다. 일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에테르가 없는 공간은 상상할 수 없다. 왜냐하면 그런 공간에서는 빛의 전파뿐만 아니라 공간과 시간의 기준이 되는 측정자와 시계조차 존재할 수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물리적 의미에서의 시공간 간격 또한 성립할 수 없다. 심지어 태양 중심설에 사로잡힌 현대 과학자들조차 에테르의 존재를 부정하는 것은 터무니없다고 인정합니다. 오늘날 진공은 풍부한 물리적 매질로 인식되고 있다. 진공에 대한 일반 이론은 곧 만물의 이론, 보편적 이론이 된다.
진공을 다시 에테르라고 부르는 것이 적절할 것이다. 에테르적인 전리층으로 다시 돌아가서 내가 말했듯이 우리 머리 위에 있는 이 에테르의 층은 끊임없는 전자기장의 바다이며 우리가 하늘이라고 부르는 색채 플라즈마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전자기장의 근원은 태양입니다. 그것은 이온화된 층 때문에 우리는 스프라이트 형태의 전리층 번개 현상을 목격하게 되며 이는 지상의 뇌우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온이란 순전하를 가진 입자, 원자 또는 분자를 말합니다. 전기란 이온들의 지속적인 흐름입니다. 우리 몸의 전해질은 이온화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은 전자기장과 에테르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고도로 발전되고 정교했던 우리 옛 조상들은 전리층과 에테르의 작용을 이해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지구 전체를 움직이는 연료로 능숙하게 수확하는 방법까지 개발했습니다. 그들이 에테르를 추출할 수 있었던 정확한 과정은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숨겨져 있으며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후 인류가 건축물로 재활용하고 재사용한 구조물의 유적들은 그것이 어떻게 작동했는지에 대한 많은 단서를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증거는 어디에나 있지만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사람들에게만 보입니다. 그리고 한번 그것을 보게 되면 너무나도 명백해서 처음부터 눈치채지 못한 자신을 자책하게 될 것입니다. 이 문제는 매우 복잡해서 제대로 파악하려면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은 이 구조물들 중 일부를 자세히 살펴보고 몇 가지 기본 개념을 소개하겠습니다. 여정을 계속하면서 우리는 모든 것을 더 자세히 탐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어디서나 봅니다. 이 모든 장엄한 건축물들 위에서 탑들과 첨탑들, 그리고 뾰족한 장식들이 마치 하늘을 찌르는 안테나처럼 솟아 있습니다. 에테르는 이 복잡한 안테나들을 통해 수확되었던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천팔백 년대의 대리셋 이후 적들은 구세계가 공유하던 하나님에 대한 통일된 이해를 산산이 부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숨기고 이렇게 웅장하고 아름다운 기술적 구조물들의 존재를 정당화하기 위해 여러 종교를 만들어냈습니다. 말이 일부 사람들의 불편함을 줄 수도 있다는 것을 알지만 계속 함께 해주세요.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꼭 이해해야 할 중요한 점은 이 안테나들을 장식하고 구성하는 많은 종교적 상징들은 구세계에서 서로 다른 종교들을 나타내는 표식이 아니었으며 그렇게 의도된 것도 아니었습니다.